안녕하세요, 벌교형입니다. 지금 짱뚱이를 <laughs> 잡으러 왔는데 <laughs> 지금 짱뚱이가 안 보여서 지금 큰일 났습니다. 한 마리인가 두 마리 보이는데 너무 늦게 왔어요. 지금 한 9월 이 정도까지, 9월 중순 정도까지가 시즌인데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일반 그 장대로 하시네요. 짱뚱이 낚시 경력은 얼마나 되셨습니까?
근데 경력은 한 5, 60년 된디 이제 안 해본 게 조준이 잘 안 돼.
와, 5, 60년. 예. 지금 카메라가 멀어서 그러는데 지금 현재 제 육안으로 많이 나와 있는 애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8월달, 9월달 이 사이가 가장 피크죠.
예, 그러지.
그 날씨가 따뜻할 때 얘네들이 동면하기 위해서 엄청 먹어서 10월부터 한 4월까지 동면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
그 장어도 이쯤 되면 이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한 4월, 5월 이 사이 이제 벚꽃 필 때쯤에 나온다 그러거든요.
근데 이 버스에도 안 돼. 지금 못
저기 멀리 있는 게 보이는데 지금 뻘배를 타고 안 가고 있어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뭐야, 뭐야. <laughs> 잡았다. 이게 벌교 또 짱뚱어. 와, 이거 저 본지도 모르게 잡아버렸어요.
멀리 가야 돼. 저기도 있고 그래. 여기 사람만.
짱뚱이는 갯벌의 쇠고기라 불릴 정도로 영양분이 풍부한, 정도로 영양분이 풍부한, 와우.
아니다.
와, 멘트 치고 있는데, 잠깐만요. 잡았어. 어우. <laughs> 와, 역시 40, 50년 된 고수. 잠깐만. 와,
그렇게 내려면 짱뚱이 다 쫓아.
참. 오, 잡았어, 잡았어. 잠깐만.
여기는 된디 쬐깐 새까만 거. 여기는 저녁이 돼갖고 근데 저기 다 있잖아 짱뚱이.
오, 잡았어요 또.
그래도 튀국게 튀불어서 안 돼.
아, 저기 멀리 많이 있는데. 잡았어요? 오, 잡았어, 잡았어. 자. 와.
아니, 짱뚱이 많이 있잖아. 그런데 못 잡잖아.
와.
됐어요?
와, 크다. 아, 저기도 많이 막 왔다. 큰 거 있다, 큰 거.
아따, 많이 나왔다.
와, 다 큰 거 두 마리 붙어가지고 연해질 않는데요.
짱뚱이 엄청나게 나왔는데 나 좋기만 하면 한 시간만 해도
<laughs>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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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순간 잡았어.
다 튀어. 잡았어.
오, <laughs> 우와, 와,
물손 잡아갖고 와야지.
오, 걸었어요, 걸었어. 오, 걸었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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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습니다. 크네요, 얘는.
응.
이거 땡길 때 노하우가 있습니까?
여기를 잡고 딱 저기를 보고 던져야 돼.
이쪽으로. 이게 어떻게 던져야 돼요?
또 봐야지.
예.
이래갖고 이제 저기가 있다.
예.
있으면 요놈을 던지고와 동시에 요렇게.
예. 예. 아. 아, 튀버리네. 이게 박혀버려요, 던지면. 뻘이 좀 눌러야 되는데. <laughs> 잠깐만요. 아, 씨. <laughs> 아, 저거.
아예 안돼 안돼.
한 번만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에이, 너무 못 잡아서. 아, 바다가 말라불어 갖고 짝 낚시가 제대로 따라와야 되는데 안 돼, 안 맞아.
예. 예. 아, 저도 아까 처음에 해보니까 낚시가 이렇게 부드럽게 안 따라와요.
예, 튜브로.
이 땅이 굳어가지고 낚시하기 되게 악조건이었는데 그래도 오늘 지금 되게 많이 잡았습니다.
예.
<laughs> 아, 이거 오늘 먹방하러 가는 겁니까?
<laughs> 가요.
아, 갑니까? 예.
예, 가.
와, 아궁이 오랜만에 보죠, 아궁이.
예.
와, 여기서 구이 해 먹을 거예요.
나 생전 처음이네.
예, 손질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
알았어. 예, 직접 해.
아, 이야. 그 짱뚱이 손질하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예.
이것을 생으로 먹으면 뭐하고 똑같은 거는 소고기하고 똑같아.
예. 예. 아, 제가 보니까 바다의 소고기라고 불리더라고요.
소고기보다 더 맛있지 이것이. 이것이 소고기보다도 더 이게 생으로 먹으면 맛있어.
칼슘이 그렇게 많이 들어있다 그러더라고요. 와, 이거 빨갛다.
그래.
와, 아니, 와, 나 처음 봐요. 오, 이거, 와, 봐봐요. 잠깐만요. 와, 이게 와, 소고기처럼 이렇게 돼 있네. 와,
소고기보다 다 살아있어 지금. 아까 죽을
오, 아까 다 삐쩍 말랐었거든요. 다 죽은 줄 알았는데, 와, 살아있네.
그렇게 말라고 죽은 게 아니 다 살아있어.
다시 물 묻으니까 사네.
아, 그럼
와, 신기하다. 아까침에 이게 완전 다 쪼그라들어가지고 난 죽은 줄 알았거든요.
이 생명력이
예. 아, 장어.
장어보다도 이것이 훨씬 더.
아, 그래요.
요 깨깔이 다 됐어.
양념 다 됐습니까?
간단해.
간단한 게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걸 처음에는 양념을 않고 구워야 돼.
예. 예. 아.
봐, 살아있는
와, 아직도 살아있어요. 막 파닥파닥 돼요.
그러게.
와. 와, 아직도 파닥파닥 돼요. 오.
양념 바른 것도 교육박 크지 우리는.
아니.
아유.
와. 와, 냄새가 기가 막히네요.
자, 했어요.
와. 아.
맛이 어때? 맛있지?
맛있어요. 이게 엄청 비린내 날 것 같은데 전혀 안 그러고 담백하고 고소하고 뼈채로 씹어 먹는다 그래요. 뼈채로 계속 씹으니까 그 고소함이 계속 올라와요. 자, 머리. 자, 이거 머리예요, 머리. 머리. 뭐가 보였어. 맛있어요. 와, 양념이 기가 막히네. 수제 양념이 기가 막히네요.
응?
오늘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아니, 나, 아니, 양어장 하고 혼자서 생활, 자연 생활 23년 하면서 나는 남한테 참 한 번도 편안하고 행복하게 해주고 싶지 그런 거 없어.
네. 네. 그러면 다음 또 컨텐츠를 또 하나, 붕어찜.
예, 붕어찜이야.
아, 알겠습니다.
그건 겨울에 이제 이번 겨울에 여기.
아, 겨울에. 알겠습니다. 아, 한번 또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